안녕하세요. 저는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제가 당근마켓에 상품을 한 8개에서 9개를 올렸는데 하나는 택배로 받겠다고 해서 하나 팔았고, 그리고 헤어 드라이기 10,000원에 올렸어요. 19,000원짜리. 근데 제가 바디 비누가 2개 정도 있었는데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헤어 드라이기 사시는 분이 비누를 네고를 해주면 다 사겠다는 거야, 2개까지. 그래가지고 제가 원래 하나에 14,000원? 그리고 그 하나는 20,000원이 넘는 건데, 근데 어차피 안 쓰고 어차피 집에 있어봤자 잘 뭐 그냥 돌아다니기만 하고 집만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10,000원에 내고 해드릴 테니까 2개 다 사셔야 된다고. 그러니까 아 그럼 총 3개에서 30,000원에 자기가 사겠다는 거야. 근데 지금 당장 필요하대, 드라이기가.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 주민센터 앞으로 나오세요 이랬는데 자기가 요 동네 산다는 거야, 다행히. 그래가지고 30,000원에 3개 다 팔았어. 3개 다 팔았어요, 여러분. 너무 좋아요. 이제 상품 5개 남았, 5개. 5개 남았어요. 그리고 하나는 스타벅스 그거 조명 그거 또 지금 입질이 왔어요. 문의가 있는데 아직 답장이 안 왔어. 그리고 나머지 4개 더 팔면 저는 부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다 팔면 이제 남은 거 다 팔면 한 10만 원 정도 팔아요. 그럼 이제 부자 되는 거지. <laughs> 역시 돈이 없을 때는 이렇게 막 조금씩이라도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왜 냄새 좋냐? 양치한 건 어떡해가지고. 양치했다 이 새끼야. 아무튼 <laughs> 기분 너무 좋아! 개좋아 씨. 그래서 오늘 택배로 주는 거는 내일 붙일 거예요. 그게 택배비 포함해서 13,000원을 입금해 주더라고 바로. 그리고 30,000원은 바로 입금 오늘 받았고, 이제 주자마자 물건을 주자마자 입금을 하셨고, 그 내일 택배 하나 붙일 예정입니다. 아, 전에 것도 하나 판 거 있는데 그것도 같이 보내야겠다. 폼 클렌저랑 하나는 뭐지? 오늘 판 게 뭐더라?
아무튼 10,000원짜리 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아, 시계. 시계 여기다 놔뒀는데. 아, 시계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요게 해리 메이슨 시계거든요. 근데 이게 원래는 이게 10만 원이 넘는 거예요. 제가 이거 그 홈쇼핑에 샀어. 근데 이게 엄청 오래됐어. 그래서 약은 지금 없어요. 그래서 약만 넣어서 이제 원래 2만 원에 올렸는데 10,000원에 달라고 하는 거야. 근데 어차피 이거 지금 거의 10년 <laughs> 내가 봤을 때 이거 10년 됐어. 내가 20대 중반에 샀으니까 이거 어차피 10년 됐는데 10,000원에 그냥 고물이잖아, 고물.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이게 세라믹이에요. 그리고 큐빅도 하나도 안 빠졌고 지금 유리도 하나도 안 깨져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애가 상태가 엄청 좋아. 세라믹은 진짜 엄청 기스가 안 나요. 그래서 하나도 기스가 없어 지금. 굉장히 깨끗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10,000원에 그냥 팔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내일 택배로 보내야 되고, 하나는 이제 아비뉴 뭐지? 아벤느 폼 클렌저. 저는 아벤느 폼 클렌저가 너무 안 지워져서 눈 화장이. 그래서 이번에